반갑습니다. 최성호입니다. 이제 2월달 이제 개학을 앞두고 있으니 겨울방학도 이제 확실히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난 3개월간 고전을 함께 읽어온 여정이었는데요. 인생의 이 띵작이다 부를 만한 고전을 만나셨나 모르겠습니다. 남은 2주간 고전 시리즈의 막바지 대미를 장식한 하이라이트가 될 만한 좋은 작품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등학교 1학년들을 위한 추천 도서입니다. 이솝이야기. 네, 이솝의 우화들 담고 있는 책이었고 지난주에 걸쳐서 이번 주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잠깐 말씀드렸었지만 우화라고 하는 특징, 즉 동물들이 등장한다는 점에서 아이들은 굉장히 좋아하지만 어떤 교훈을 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곱씹어볼 만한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 책 다시 소개해드리려고 내용들을 보는데, 그런데 이 이야기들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른들이 같이 보면 정말 생각할 만한 것들이 되게 많은, 제가 재밌는 걸 하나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제목은 엄마개와 아들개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들어도 왠지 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죠? 엄마개가 아들개한테 이야기합니다. 너는 왜 그렇게 옆으로 걷니? 앞으로 똑바로 걸어야지. 그러니까 아들개가 묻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세요, 엄마. 그럼 내가 그대로 따라할게요. 그 뒤에 얘기는 상상에 <laughs> 붙이겠습니다. <laughs> 자, 이런 과정들을 아이들한테 읽히면 어떻게 느낄까요? 부모님들은 사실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좀 부끄럽고, 낯뜨겁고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아이들 시각으로 보면 뭔가 하고 싶은 말이 많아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어쩌면 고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끄집어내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굉장히 보편적으로. 따라서 이 이야기들이 주는 여러 가지 교훈들이 동물에 빗대어 있지만 우리 아이들이 굉장히 재밌게 그 주제의식에 접근해 갈 수 있도록, 지혜로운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자극해 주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다음 초등학교 2학년들을 위한 추천 도서입니다. 꽃들에게희망을. 너무너무 중요한 책이고 어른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는 책이죠. 그 애벌레 탑을 오르는 이야기까지는 대부분 알고 계실 텐데 그 후반부 이야기는 잘 모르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자, 그 주인공은 두 마리 애벌레였어요. 호랑 애벌레와 노랑 애벌레. 근데 둘이 결국 갈라지게 되는 지점이 존재합니다. 호랑 애벌레는 다시금 그 애벌레의 탑에 올라가 보고 싶어 해요. 근데 노랑 애벌레는 다른 길을 선택합니다. 호랑 애벌레가 왜 그 길을 선택했는지 과정을 쭉 따라가다 보면 우리들의 모습을 좀 비추어 생각해 볼 만한 내용들 많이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변 사람들도 신경 쓰고 환경 속에서 내가 뭔가를 성취도 하고 싶고, 자, 그런 바램들을 가지고 열심히 애썼는데 나중에 둘이 재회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자 서로 다른 경험을 했던 걸 가지고서 같이 그 모습을 비추어 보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 번데기에서 애벌레 번데기를 거쳐서 나비가 나오는 과정, 이렇게 뭔가 성장해가는 과정, 우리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 같죠. 어쩌면 그 모습처럼 이 애벌레들이 그 과정에서 서로 다른 선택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해 갑니다. 근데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자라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 아이들이 겪게 될 변화, 그리고 어떤 선택이 중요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폭넓게 생각해 볼 만한 의미를 굉장히 많이 던져주고요. 아이들이 그러한 생각에 인위적으로 억지로 이런 주제를 생각해봐 이런 게 아니라 그 이야기 스토리텔링을 따라가다 보면 그런 성장이 과연 무엇인지, 나는 어떠한 존재인지에 대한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만들어준다는 것, 고전의 힘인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 책입니다. 초등학교 3학년들을 위한 추천도서 안데르센동화집. 지난주에는 제가 앞쪽에 있는 미운 아기 오리 이야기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 이 책의 후반부는 인어공주 이야기가 나옵니다. 인어공주는 뭐 영화, 애니메이션, 뭐 실사 영화 굉장히 아직까지도 회자되는, 그리고 그런 어떤 인어공주가 과거의 방식대로 이해하기에는 요즘 어떤 문화나 사회의 어떤 흐름에 좀 잘 맞지 않는다, 이렇게 이제 느껴지는, 특히나 뭐 여성성, 남성성의 문제와 관련해서 많은 어떤 주제의식을 던지는데요. 제가 이번에 이 이야기를 다시 읽으면서 인어공주가 담고 있는 핵심 주제는 무엇일까? 그것은 어쩌면 남자와 여자의 관계를 다루고자 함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지금은 많이 사람들한테 좀 그렇게 중요한 가치는 아니게 느껴져 버린지도 모르는 사랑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사랑이라는 것이 예를 들면 요즘 뭐 결혼도 하기 힘든 시대고 연애도 안 하고 아이도 낳지 않고 뭐 그게 어떻게 보면 사회적 정서라고 이야기하면서 자기 사랑에 집중하잖아요. 나 자신을 향한 사랑. 그러면은 사랑이 뭘까요? 이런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 인어공주의 선택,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왕자를 죽이고 자신의 삶으로 돌아가는지 아니면 그냥 자신을 희생하고 왕자를 끝까지 지키는 선택을 할지, 이런 어떤 모순된 결정들, 딜레마가 등장하는데 그 가운데서 인어공주의 결정이 오늘날 우리들의 선택에 의해서는, 우리들의 가치관에 의해서는 납득이 되지 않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상황과 그런 구성을 통해 작가가 던져주고 싶었던 핵심적인 주제는 과연 그 사랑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어떤 답을 찾기보다는 우리 스스로 고민해보는 과정인 거죠. 따라서 고전은 우리로 하여금 답을 자꾸 지시해주는데 그 답이 이 시대에 맞는지 안 맞는지, 이건 어떻게 보면 고전을 좀 제대로 접근하는 방법이 아닐 것 같아요. 오히려 그 포장지를 벗겨내고 그 안에 담겨있는 본질이 무엇인지 사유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제입니다. 초등학교 4학년들을 위한 추천도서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야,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내용이야 다 알고 애니메이션 봤겠지만 책으로 보신 적 있으세요? 보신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책은 아이들 동화 작가로 굉장히 유명한 앤서니 브라운이 그린 삽화가 함께 담겨있는 버전이고요. 살림 어린이 출판사에서 나온 책인데, 저는 이제 이 책을 좀 많이 추천드리는 게 그 삽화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 굉장히 커요.
유치하지 않으면서, 즉 어른들이 봐도 의미가 전달될만 하면서 작품의 주제의식과 굉장히 잘 연결되는 아주 창의적인 그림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읽어가는데 아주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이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하면 다들 떠올리시는 게 물약이죠. 물약을 먹고 앨리스가 갑자기 몸이 작아져요. 그리고 이제 어떤 토끼를 쫓아서 이상한 나라에 가게 됩니다. 거기서 겪게 되는 일들이죠. 어른이 된 시점에서 이야기를 읽으면 오히려 이해가 되게 어려우신 경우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대체 뭘 이야기하는 거지? <laughs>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헤아리려고 하면 이게 대체 어떤 걸 의미하는 걸까? 생각보다 이해가 어렵습니다. 근데 아이들의 시각에서는 사실 그런 어려운 고민을 하기보다 그 과정을 그냥 따라가게 되어 있죠. 자, 그런 지점에서 저희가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한 나라에 간 앨리스. 앨리스가 이상한 걸까요? 그 마을에, 그 나라에 사는 어떤 특이한 동물들이나 존재들이 이상한 걸까요? 우리가 이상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낯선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몸집이 작아졌어요, 앨리스가. 그래서 그곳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럼 앨리스는 과거의 앨리스와 현재 앨리스가 같은 앨리스일까요? 앨리스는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걸까요? 실제 그런 나라가 존재할까요? 이런 문제의식을 철학적으로는 장자가 이야기한 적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영화 중에서는 매트릭스 같은 영화가 다루기도 했었죠. 본질은 바로 나란 존재는 과연 무엇인가라는 생각일 겁니다. 따라서 어쩌면 이 낯선 경험들은 그 낯선 경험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 낯선 경험 속에 있는 나 자신을 다시 생각해 만드는 계기가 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거든요. 이런 관점을 가지고 부모님들이 이 책을 읽어가시면 아이들은 놓치고 있었던 중요한 장면에 대해서 질문을 던져주실 수 있을 텐데요. 그런 이야기거리가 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루이스 캐럴의 대표작이자 유명한 고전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던 이야기라는 데에는 정말 초에 의심할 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초등학교 5학년들을 위한 추천 도서입니다. 80일간의 세계 일주. 와, 80일간의 세계 일주. 누차 말씀드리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야기이죠. 여행의 중반부를 다뤄보면은 여러 나라들이 나오는데요. 특히나 80일간의 세계 일주는 크게 보면은 유럽, 아시아, 그리고 미대륙, 신대륙이라고 하는 아메리카 대륙, 이렇게 크게 세 개의 영역으로 나눠지는데, 여행의 중반부는 인도에서부터 중국까지 유럽을 관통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사실은 당시 기준으로 보면은 이곳은 거의 정말 미지의 세계예요. 유럽 사람들이 경험해 본 적도 없고 또 아직은 그 세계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경로도 없어서 열차를 탈 수 없으면 인도는 코끼리 타고 지나가야 <laughs> 되고요. 그 다음에 기차가 놓여져 있지 않은 곳을 배를 타고 가야만 하는, 그러한 시기에 아시아 대륙을 경험하는 여행의 일정들이 나옵니다. 이 장면에서는 아무래도 서양인, 서구인들의 시각에 비추어진 아시아인들의 모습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게 오리엔탈리즘이다 이런 어떤 비판적인 얘기들도 있었지만 사실 그 이전에 유럽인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얼마나 낯설겠어요. 그런데 그 낯설음 속에서 친구를 만나기도 하고요. 낯설음 속에서 새로운 경험을 통해 자신의 견문이 넓어지기도 하고요.
또 결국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하고 났을 때 세계가 확장되는 경험, 그런 내용들이 쭉 나와지는데 그런 문화적인 차이들에 초점을 맞추며 읽는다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제가 좀 인상 깊게 남는 포인트를 하나 말씀드린다면 아무래도 인도에서의 경험일 것 같아요. 지금도 인도는 수많은 사람들한테 영감을 주는 굉장히 낯설고 신비로운 땅이잖아요. 근데 인도의 그 여러 가지 풍습 중에서 사티라고 하는 제도가 나옵니다. 그 사티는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노예와 같은 것인데, 여성들의 어떤 신분이나 지위가 제대로 인정받지 않았을 때 남편의 어떤 죽음과 더불어서 아내를 화형시키는, 불에 태우는 정말 끔찍한 풍습이 있었는데, 자, 이런 주제를 사실은 사회적으로 생각해보면 오늘날에 있어서는 문화 상대주의라고 하는 이슈와 연결해 볼 수 있습니다. 문화 상대주의는 여러 가지 문화들이 가지고 있는 나름의 가치를 다 인정하자라는 것인데, 만약 여러분이라면 눈앞에서 이런 사티라고 하는 끔찍한 어떤 문화적인 풍습이나 제도가 남아있을 때 그걸 여러분 인정하고 존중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어떤 여인을 구해내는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자, 요런 질문들을 던져볼 수 있거든요. 따라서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모험 이야기. 하지만 이 주제는 80일 동안 과연 세계를 여행할 수 있는가? 근대 과학의 이슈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중간중간 문화적인 이슈들이 등장하고 있어서 굉장히 다채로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아주 명작 중에 명작입니다. 일단 재밌고요. 그래서 빠른 호흡으로 재밌게 읽어낼 수 있는 책이기 때문에 꼭 한번 추천해 주시고, 모험 이야기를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면 누구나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초등학교 6학년들을 위한 추천 도서입니다. 레미제라블. 자, 레미제라블은 어떤 책이다? 그냥 무조건 읽어야 되는 책이다. 왜? 읽지 않으면 무식한 것 같거든요. <laughs> 레미제라블 모르는 사람은 없는데, 그죠? 나만 몰라. 나만 안 읽어봤어. 그럴 수 없는 책이에요. 그래서 영화로 감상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고요. 책으로 읽고 싶다면 저희가 추천드리는 버전은 비룡소 버전입니다. 자, 아이들에게 적절한 고전책을 추천해 줄 때는요, 어른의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너무 아이들을 유치하게 생각해서도 안 돼요. 예를 들면 말투부터 시작해서 고전의 가치를 아이들도 그 감동을 느낄 수 있게 아주 정말 더 신경 써서 새로 쓴 글이어야 되는데, 편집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줄거리 요약식으로 축약을 해버리면 아이들이 이 작품의 가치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비룡소의 주니어 클래식 시리즈는 이런 부분을 굉장히 고민하면서 쓴 책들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신뢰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중에서 레미제라블, 자, 이 책을 읽는다고 하면은요, 거의 600페이지 가까운 분량이기 때문에 550페이지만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읽고 나면 엄청 뿌듯합니다. 그래서 다른 이유 다 제쳐두고 나서도 한번 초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꼭 도전해봤으면 하는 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중간 부분은 사실은 이 책의 큰 구성의 어떤 이 징검다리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장발장을 많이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 작품의 전반부 시기와 후반부 시기는 각각 팡틴 그리고 코제트라고 하는 두 여인의 삶을 통해서 잘 설명되게 되는데요. 그 중간 부분에는요, 팡틴에서 코제트로, 그러니까 둘은 이제 모녀 관계잖아요. 근데 팡틴이 결국에는 자신의 딸을 키울 수 없어서 그 코제트를 어느 가족에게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떤 중요한 사건의 계기가 돼서 후반부 이야기로 이어지게 되는데, 그 바로 코제트를 맡았던 가족이 누구일까요? 예, 테나르디에라고 하는 이름의 가족입니다. 근데 이 캐릭터들이 굉장히 재밌어요. 테나르디에 가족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범법자 집안 <laughs> 같은 거예요. 그런데 아주 대단한 범법자는 아니고 되게 그냥 치졸한, 예, 되게 유치한, 그들의 선택으로 인해서 주변인들이 충분히 피해를 보지만 그들 역시 참 딱하다 이런 <laughs> 느낌을 갖게 만드는 가족들인데요. 자, 이 책의 중반부에는 그 가족의 등장이 생각보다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쩌면 우리가 중요한 인물들이라고 생각했던 장발장, 막 코제트가 아니라 그들을 돋보이게 만드는 주변 인물들처럼 깔려있는 어떤 가족들. 그런데 제가 이번에 보면서 좀 든 생각은 어쩌면 그러한 평범해 보이고 참 찌질하다 이렇게 느껴지는 사람들 속에서 우리들의 모습을 많이 엿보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예를 들면 장발장 어떤 사람입니까? 양심. 감옥에 갇혔던 자신의 과거가 있지만 오히려 변화된 이후에는 정말 남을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게 되는데요. 그래서 정말 자신의 양심을 지키고자 많은 것들을 희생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뭐 자베르 경감도 있고 코제트 얘기도 있고 그런 시대사의 얘기가 있지만 그냥 하루하루를 어떻게든 먹고 살 걱정만 하는 테나르디에 가족 같은 사람들, 그래서 거짓말도 서슴지 않는 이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야, 내가 평소에 갖고 있는 모습들은 어쩌면 항상 이렇게 주인공처럼 바라봤던 이들이 아니라 이런 찌질한 사람들 사이에 나랑 비슷한 모습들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캐릭터들에 좀 초점을 맞추시면서 읽어간다면 훨씬 더 풍부하게 이 스토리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런 과정을 통해서 특히 후반부에 나오게 되는 프랑스 대혁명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사회적 배경과 중요한 주제의식을 이해하는데 좋은 도약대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중학교 1학년들을 위한 추천 도서입니다. 적과흑. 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뭐다? 고전 중에 막장이다. 막장 고전. 그러니까 막장이면 막 그런 거잖아요. 막 사랑하는 사람이 헤어지고 어떤 재벌가로 결혼하기 위해서 옛 연인을 버리고, 그 이야기의 원형입니다. <laughs> 그래서 적과 흑이라고 하는 거는 야망을 쫓는 한 사내, 그리고 그를 사랑했던 한 여인, 그리고 그를 떠나고 나서 뒤에 벌어지는 수많은 사건들. 이미 이 정도 들으시면 대충 그려지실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서 적과흑이라는 작품은 결국 인간의 그 야망이라고 하는 어떤 세속적인 욕망, 야망이라고 하는 것, 또 그것과 얽혀있는 이 사랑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해결되어지지 않는 우리의 끊임없는 욕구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그것이 초래하는 결말, 아무래도 좀 비극적일 수 있겠죠? 예상이 되죠? 자, 근데 이런 스토리를 통해서 생각하게, 일단 읽는 과정에서는 일단 재미가 굉장히 있고요. 제가 다시 봤었을 때 이 특히나 이제 푸른숲 버전에서는 조금 더 축약을 해서 주니어 버전으로 스토리를 좀 더 빠르게 읽는데 원전을 잘 해치지 않고 잘 좋은 번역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과정을 통해서 결국 그런 세속적인 욕망이 초래하는 결과를 놓고 볼 때, 아, 얻게 되는 게 뭐겠어요? 아, 그럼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욕망이란 과연 어떤 것인가? 내가 내리고자 하는 선택의 동기는 과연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반문해 볼 수 있는. 그래서 내가 만약 그 위치에 있었더라면 나는 좀 다른 결정을 과연 내렸을까? 아니면 나도 그와 같은 결정을 내렸을까? 자, 이와 관련해서 사실 요즘 학생들의 경우에는 어떤 가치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철학, 뭐 윤리, 사실 이런 걸 교과서에서만 배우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삶에 꼭 적용되거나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아직 내가 어른의 세계를 살아보지 않았지만 그런 가치가 왜 필요한지를 거꾸로 깨닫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적과 흑의 경우에는 오늘날 우리가 너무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의 행복, 욕구, 욕망이라고 하는 것들이 가질 수 있는 일종의 그림자가 무엇인지. 근데 그 이야기가 너무 개연성이 있어요. 아, 진짜 그럴만도 한. 그러니까 막장이 인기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은 이런 이야기에 공감한다는 거죠. 자, 그런 관점에서 와, 고전도 엄청 재밌구나. 고전 읽는 재미를 충분히 느끼게 해줄 만한 좋은 작품이어서 추천드립니다. 다음 중학교 2학년들을 위한 추천도서 1984. 1984 뭐 읽어야죠. 무조건 읽어야죠. 조지 오웰의 대표작이죠. 자, 조지 오웰의 대표작들 중에서 또 유사한 작품들이 뭐 동물농장 있죠. 동물농장이라는 작품은 중학교 1학년들이 읽기 되게 적합합니다. 근데 1984는요, 분량이나 주제의식 면에서는 사실은 1학년이 좀 읽기는 어렵고 2학년도 조금 빠를 수도 있어요. 한 3학년쯤 읽어야 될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2학년 정도라면 한번 도전해보는 그런 미션 정도로 아이들한테 추천을 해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 1984의 내용에 대해서는 아마 대부분의 경우들이 많이 알고 계셔서 감시사회를 다루고 있는 주제이죠. 주인공이 뭐 윈스턴, 뭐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를 사랑했던 여인 줄리아, 둘이 막 사랑하고 막 하는데 결국 그들이 속해 있는 사회는 감시사회인 거죠. 따라서 이제 사회가 어떤 규제를 해요. 말과 행동과 사상을 통제하는 사회 속에 살아가는 개인들의 이야기, 그리고 그들의 비극을 통해서 그 통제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무서움을 다루고 있다, 보여준다, 뭐 이런 건 너무 잘 아는 줄거리니까.
자, 그 중에서 근데 재밌는 부분 하나 제가 뽑아서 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이 작품의 전반부에 보면은 1984의 배경이 되는, 이 배경이 되는 사회는 디스토피아죠. 감시사회니까. 근데 이게 이제 배경상은 제3차 대전이 일어났고 그 이후에 사회가 완전히 시스템이 바뀌었다. 감시사회로라고 전제하고 설명합니다. 근데 그 사회의 특징이 뭐냐면 사람들을 통제할 때 사람들의 언어를 통제함으로써 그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을 통제한다는 점이에요. 자, 요즘에도 사실은 통제에 대한 얘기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디지털 또 아니면 디지털 기술이나 아니면은 뭐 AI 기술 같은 것들이 인간의 행동이나 말 따위를 감시하잖아요. 그런데 정말 무서운 감시는 뭐냐면요. 그러한 말과 행동이 나오게 만드는 그 사람의 생각과 그 사람 자신의 영역, 내적 영역을 통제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통제할 수 있을까요? 바로 언어입니다. 따라서 이 1984에 나오는 빅브라더가 감시하는 사회는 이 언어를 규제합니다. 사용해야 할 말과 그렇지 않은 말들을 만드는 거죠. 자, 이것이 반대로 보여주는 건 뭐냐면 그 언어가 결국 인간의 사고, 심지어는 한 사회의 규칙이나 규범을 규정할 수도 있다. 문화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걸 의미해요. 자, 이런 생각을 아이들이 갖게 된다면 결국 작게는 우리가 사용하는 말들, 또 우리가 자주 보는 언론이나 미디어, 매체가 결국 하나의 통제의 수단일 수도 있고, 뭐 그 정도는 아닐지라도 나의 생각이나 가치관, 의사결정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걸 깨닫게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문제의식을 지니는데 굉장히 재밌는 책이고, 1984는 사실은 성인 버전을 저희가 같이 읽는데도 아이들이 읽으면서 엄청 재밌어 합니다. 물론 분량이 좀 많아서 그 디테일들을 다 챙기고 가기에는 좀 어렵고요. 쭉쭉쭉 읽어나가면서 핵심적 줄거리가 어떻게 가는지, 특히 책의 전반부는 조금 배경에 대한 설명이 많기 때문에 어쩌면 하나하나 꼼꼼히 읽으려 하기보다 조금 더 빠르게 읽어나가는 게 점점점 스토리의 흐름에 몰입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될 텐데, 조지 오웰의 대표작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중학교 3학년들을 위한 추천 도서입니다. 허클베리 핀의 모험. 허클베리 핀의 친구가 누구예요? 톰 소여죠? 톰 소여 얘기에서 허클빈으로 넘어왔는데, 허클베리 핀은 이왕이면은 중학생들이 한번 읽어보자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그 성인 버전으로 같이 보고 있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분량 보면은요, 이것도 한 600쪽 가까이 돼요. 한 주에 절대로 못 읽습니다. 나눠서 읽으면 좋습니다. 자, 중반부쯤 보면 이 사실은 허클베리 핀의 모험이 다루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주제의식이 나오는데 바로 그게 자유라는 단어입니다. 자유를 우리는 방종과 헷갈려 생각할 수 있어요. 내 멋대로 하는 게 자유일까요? 그게 아닙니다. 자유에는 책임이 뒤따르죠. 자, 주인공 허클베리 핀은요, 자신을 학대하는 아버지를 피해서 도망치게 됩니다.
도망치다가 우연히 노예를 한 명 만나요. 허클베리 핀의 실제 내용을 보면은요, 이 사실 두 주인공, 어떻게 보면 허클베리 핀과 흑인 노예 짐은 굉장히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건 바로 둘 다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물론 핀의 경우에는, 헉의 경우에는 이제 자유인이긴 했지만 어린아이니까 이제 사실은 아버지나 어른들의 규범에 이제 사실 따라야 순종해야 되잖아요. 흑인 노예 짐 같은 경우에는 성인이긴 했지만 흑인이었기 때문에 노예 생활, 노예 신분을 벗지 못했죠. 따라서 그러한 이들이 억압받고 있다라는 환경에서 서로 동질감으로 우정을 맺게 되고, 또 그 과정에서도 근데 재밌게도 허클베리 핀의 경우에는 그럼 자신도 자유를 추구해서 갔으니까 흑인 노예 짐의 선택을 되게 인정하고 존중해주는 게 마땅해 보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근데 내가 법을 어기는 건 좀 아니지 않아? 가출은 할지언정 이런 어떤 모순된 감정에 빠지기도 합니다. 굉장히 재밌는 장면이에요. 아니, 자유는 다 똑같이 추구하면서 자신의 선택은 정당화하고 흑인 노예지만 하지만 그건 좀 아니지 않아? 라는 기준을 갖는 건 약간 이중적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의 자유를 추구해가는 과정은 그만큼 반대급부인 사회적 책임과 개인의 자유가 맞설 수 있다라는 것을 이 주인공의 고뇌, 이런 갈등을 통해서, 내적 갈등을 통해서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고뇌만 가지고 있다면 내용이 재미가 없을 텐데 모험 작품으로서의 충분한 재미요소, 예를 들면 악당들도 등장하고요. 그들을 해치우는 어떤 지혜로운 방법들, 생각지 못했던 반전, 네, 이런 것들이 읽는 재미를 굉장히 많이 가져다 주기 때문에 마크 트웨인의 대표작이고 고전으로서 아직까지 사랑받고 있겠죠. 다소 조금 올드한 주제인 것 같아요. 개인의 자유와 사회적 어떤 질서 규범의 갈등이라는 거. 하지만 중학생들이 꼭 한번 고민해봐야 될 주제겠죠. 따라서 이 작품을 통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고전분기가 거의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이 마무리 시기에는 새로운 책을 읽으면서 예전에 읽었던 책들하고 좀 연결시켜 생각해보는 연습을 해보셔도 좋겠어요. 연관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두 작품인데 고전들을 읽다 보면 그것들끼리 이어지는 경험들을 자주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생각들을 통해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시는 그런 겨울방학의 마지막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주에 또 재미있고 유익한 책 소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